경영지원팀은 어떻게 변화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음, 제가 계속 쭉 이쪽 경영, 네, 네, 쭉 경영지원 쪽에서 일했기 때문에 그동안 느낀 점을 얘기해 보면은 좀 타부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변화를 좀 두려워하고 바꾸기 싫어하는 그런 성향의 그 가진 사람들이 좀 많이 상대적으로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 사장님 안 보시니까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음. 본인은 어떠세요?
저도 그래 왔는데 안 그러려고 저도 부단히 노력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변화는 좀 약간 두렵거든요.
아, 네네. 네.
좀 약간 싫고 그런 입장인데, 근데 또 막상 또 해보면 또 뭐 별거 아니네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네네. 네.
거의 뭐 한 팔 할 구 할 이상은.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뭔가 이렇게 뭐 예를 들어 뭐 법- 법이 바뀌었다든가 그건 수시로 살펴보고 또 뭔가 또 새로운 그 기술적인 뭐 이렇게 뭐 무슨 오에이를 다루는 뭔가 새로운, 새로운 게 있다든가 뭐 새로운 또 버전이 있다든가 그리고 하여튼 바뀌는 바꾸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 안 하면은 제 생각은 그런 마음가짐이면 오십 퍼센트 이상은 먹고 들어간다라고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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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요번에 특히 이제 작년 말부터 이제 클라우드 이알피가 사실 우리나라에서 cloud ERP 도입한 아직 쓰는 데가 많지 않거든요.
네,
이제 막 시작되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뭐 도입한 데들도 아이티 인프라가 잘 된 데부터 도입하는데 지금 그 창립 회사는 아이티 인력도 없고 차장님도 잘 모르시는데 이거를 한 거잖아요.
네, 네, 네,
어떻게 무모한, 무모한 도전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걸 이미 그 고비를 넘겼기 때문에 또 지금 그런 자세가 또 생긴 거 아닐까 생각도 들어요.
네.
자신감도 생기고 어느 정도. 네.
예, 저도 작년 이제 뭐 십일월, 십이월 돼가지고 이제 바꾸려다 보니까 제 백 퍼센트 제 의지로 바꾼 건 솔직히 아니거든요.
네.
위에 그 대표님의 강한 의지도 있고 저도 필요성을 느꼈는데 아까 말했듯이 변화에 대한 두려움 <laughs> 그런 게 또 있기 때문에 차일피일 미루다가 결국엔 작년 십이월 초부터 하기 시작해서 시작을 했는데 또 느낀 거지만 막상 해보니까 또 별건 아니에요.
음. 네. 별거 아니고.
네.
음, 네. 자, 그다음에 정규성님께서요. 클라우드 서비스로 전환되면 이 보안 문제, 정보 유출에 대한 이슈는 없었는지요? 정보를 사내가 아닌 운영업체에서 보관을 할 텐데 그런 염려가 없었는지.
어, 저도 뭐 이걸 생각 안 해본 건 아닌데 그때 작년에 그 영림원에서 그, 그 교육하는 그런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게 있었는데 가서 들은, 들은 바가 있는데 저도 처음 들었는데 클라우드 관련돼서 무슨 법이 생겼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그 뭐, 예, 예.
네. 발전법, 클라우드 발전법. 음.
그리고 뭐야, 정부에서도 이렇게 이게 정보라는 게 그 회사가 다 갖고 있으면은 그 회사의 책임을 해야 되는데 이게 외부 업체, 다른 데 외부 가, 가 있으면 이게 보관이 잘 되느냐. 만약에 그 업체가 또 뭐, 뭐 계속 유지, 계속하지 못하고 사라진다 그러면 정보가 같이 사라지지 않느냐.
음. 네네.
하여튼 그런 막연한 두려움이 있긴 했는데 뭐 법으로까지 제정한 거 보니까 좀 그래. 그리고 뭐 앞으로 제, 세- 제 생각이지만 뭐 아주 큰 기업은 모르겠지만 뭐 여타 중소기업들은 클라우드 이쪽으로 해서 많이 전환하지 않을까 하는, 그러니까 그 작은 그 중소업체가 그 정보를 이렇게 자기들이 이게 관리하고 보관하기에는 좀 솔직히 부담스럽거든요.
음. 음. 네네.
가장 큰 부담은 물론 비용이겠지만 하여튼 추세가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 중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자, 노태현님은 기존 시스템, 기존 erp 시스템에서 데이터가 있었을 텐데 그거의 migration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요? 마스터 데이터 마사지, 어느 분량이 어느 정도까지 데이터를.
음, 기존에 쓰던 게 그 이제 원래 계획 올 작년 십이, 작년 십육 년 자료까지는 그 기존에 쓰던 이알피에다 자료를 저장하고 그다음 데이터도 다 분석하고, 그래서 올 삼월 정도 사월까지만 이게 유지를 하다가 이제 계약을 끊, 끊으려고 생각 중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우리가 그 중소업체에서는 솔직히 자료의 양이 뭐 상대적으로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외장하드나 그런 데다가 이제 저장을 해놓고 있으려고, 물론 이렇게 쓰고 있을 때, 유지하고 있을 때만큼 뭐 자료가 출력한다든가 본다든가 그러한 그렇게까지는 못하더라도 최소한의 그 자료는 아마 보관, 뭐 외장하드에 보관하면은
네. 알겠습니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강현중님은 이 클라우드 이알피하고 기존에 사용 중인 뭐 그룹웨어라든지 뭐 다른 것들과의 연동은 어떻게 되, 되어 있는지.
음, 뭐 이번에 영, 영림원 이알피 도입하면서 뭐 기타 뭐 그 회사 보통 보면 이제 그룹웨어라고 했잖아요. 메일도 보고 뭐 일정표도 보고 뭐 여러 가지 그것도 뭐 구글이나 그런 거에 다 연계를 시켜가지고, 그러니까 딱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딱 이알피 이거 자체만 딱 도입한 게 아니라 기존에 이제 여러 가지 아까 말했던 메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메일을 본다든가, 그리고 직원들의 또 점심시간 되면 관심사인 식단표 그런 거 일정표 올리고, 하여튼 그런 것까지 다 이렇게 바꿨습니다.
네, 그렇죠. 음. 네.
바꾸고 기존에 쓰던 건 이제 일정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제 자료 데이터 저장이나 뭐 그런 게 다 해결되면 이제 이제 기존 거는 이제 사용 중지하고 백 퍼센트 새로운 걸로 이제 다.
음. 새로운 것들하고 지금 이, 그 클라우드 이알피하고 연동이 뭐 되는 건 아니, 아니 따로따로 다 봐야 되는 겁니까? 그러면 직원들이 이거 일일이 영림원 들어갔다가 또, 또 다른 곳에 들어갔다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그런 식으로 되고, 되고 있는 건가요?
음, 제가 지금 영림원 이알피에서 어떻게 되는지는 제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아직 지금 제가 이제 막 그 십육 년 결산이 이제 마무리해서 이제 끝난 듯해서 이제 서서히 이제 관심사를 좀 넓혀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살펴볼 예정입니다.
네. 음. 네네. 음. 음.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정동환님, 이알피의 어느 점을 부각해야 경영진을 움직일 수 있을까요?
음, 가장 큰 게 뭐 비용이고, 비용 대비 효율을 따져야겠고, 그 다음에 그 빠르고 정확한 데이터. 물론 이알피 컴퓨터가 하는 거라고 백 퍼센트 정확하진 않더라고요. 다 어차피 또 사람이 운영하는 거고 사람이 만든 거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저도 이제 뭐 한 삼 개월 정도는 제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비용을 떠나면은 빠르고 정확한 거.
네.
그리고 회사마다 독특하게 원하는 정보 그 요구사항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호환 이게 뭐 기본적인 표준 세팅에서 회사 나름대로 독특한 양식이나 뭐 어떤 자료 같은 걸로 쉽게 이렇게 뽑아낼 수 있는지 그런 게 가장 큰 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자, 권혁인님께서 지금 이제 클라우드 이알피를 검토하고 선정하려는 중소기업에게 그 팁을 주신다면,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계속 반복적인 얘기인데 비용 측면을 무시할 수 없으니까 물론 돈이 많으면은 음, 음, 아 업체요.
아니 비용 말고 이제 업체를 뭔가 선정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뭐 한, 한 데 있어서 뭐 팁을 주신다면, 음.
그냥 와서 이렇게 그 네, 뭐 계약을 하자 뭐 <laughs> 그러니까 뭐 여러 업체 여러 업체들 이제 와, 와서 이제 계약을 따내려고 이렇게 여러 가지 설명을 하고 회사에 대한 장점 뭐 단점 뭐 그런 얘기하면서 할 건데 이게 말로 듣는 것보다 제가 영림원을 선택하게 된 가장 큰 그 계기가 한 달에 한 번씩 그 체험 교육을 하는 게 있더라고.
예를 들어 뭐 영림은 무조건 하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음. 네.
그때 가가지고 뭐 이렇게 많은 시간은 아닌데 직접 좀 경험을 해, 해봤더니 그게 좀 약간 효과가 있지 않았나 제 마음속에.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그 한주님은 저 커스터마이징 같은 건 어떻게 하셨는지, 뭐 사내에서 뭐 아 이거 좀 우리 이렇게 좀 바꿔주세요, 뭐 이런 식, 아, 아직은 이제 그런 요구가 별로 아직은 어, 없는 상태입니까?
음.
어떻습니까?
지금 거 뭐 따라 하느라고 그거 바빠서 할까 요구가 없지만 예, 뭐 차츰 그런 게 생기지 않을까.
음, 네, 네,
저조차도 지금 저조차도 이제 삼 개월 동안 막 되게 뭐 뭐랄까 뭐 자료가 안 맞는다 뭐 이건 어떻게 그러니까 제가 뭐 이런 시스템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런 이런 거는 이랬으면 좋겠는데 하고 약간 저 나름대로 나름대로 팁도 주고 하던 그랬기 때문에 뭐 기존에 다른 직원들도 이제 이제 점차 시간이 갈수록 이런 게 많이 생기겠죠.
음, 음, 네, 네.
네.